10월 7일 국내 야구 삼성 대 NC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삼성 라이온즈 대 홈팀 NC와의 맞대결, 무엇보다 두 팀 다 순위 싸움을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흥 어흥. 자, 삼성 라이온즈 라이온킹이 돌아왔습니다. OST 한번 깔아봤고요. 2위 자리까지 확실하게 사수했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뷰캐넌 선수가 잘 던져줬고 NC를 상대로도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더 기대되는 상황. 화력적인 모습을 앞세워서 예전 삼성 라이온즈 라이온스 킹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면 홈팀 NC 같은 경우 명품 투수전에서 승리를 쟁취를 했습니다. 두 팀 다 분위기 나쁘지 않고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두 팀의 승리 누가 먼저 달성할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팀 다 선발 에이스들이 나섭니다. 삼성 같은 경우 토종 에이스 삼성의 미래 원태인 선수가 나섭니다. 13승 6패 방어율 2.89 다승왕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닝 소화 능력 또한 6이닝을 소화해주고 있으며 23경기 중 14경기가 퀄리티 고퀄리티 스타트입니다. 그만큼 잘해주고 있고 상대 투수 또한 파슨스 선수 외인 에이스입니다. 3승 6패 방어율 3.58 이닝 소화 능력 5.33 이닝입니다. 19경기 중 10경기가 퀄리티 스타트를 끊고 있으며 최근 3경기에서는 1패를 안고 있는 우리 파슨슨 선수입니다. 자, 국산 토종이냐 수입 외래종이냐 두 팀의 선발입니다. 그만큼 두 팀의 선발만큼은 짱짱합니다. NC는 한 번 더 투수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삼성의 불방망이가 NC 파슨스를 넘어서면서 원태인에게 다승왕 경쟁의 선물을 줄 수 있을 것인가. 득점에 있어서 5.1점 대 5점으로 삼성이 앞서고 있고 실점에 있어서는 4.7점 대 4.9점으로 삼성이 또 한 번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2위 자리를 찾아왔어요. 이걸 지켜나가야 되는 삼성이고, 반면 NC 같은 경우 5위를 향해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가을 가고 싶다 소리를 한번 지르고 있습니다. 두 팀 간의 대결 정말 흥미진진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 경기라고 예상이 되는 반면 양팀의 지난 경기를 한번 읊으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삼성은 초반에 안우진을 개박살내면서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삼성 원조, 삼성 라이온즈 킹 삼성의 모습을 한번 보여줬다. 방망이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1회부터 투수진을 잘 공략하면서 안우진을 3회 강판시켜버렸습니다. 그만큼 좋은 타선 지원까지도 있었다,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이 삼성이 순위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구멍난 선발진을 잘 메꿔야 됩니다. 지금 확실한 카드 뭐 뷰캐넌이라든가 원태인 같은 경우 무조건 승리를 가지고 와야 되는 거고, 나머지 구멍난 두 자리 세 자리를 어떻게 메꾸냐가 이게 삼성이 순위를 지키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게 작용될 것으로 보이며, 반면 홈팀 NC 같은 경우 1위 KT를 상대로 해서 자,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명품 투수전에 이어서 상대 실책을 잘 공략하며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두 팀 다 지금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번 대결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NC의 투수진이냐 삼성의 살아난 빠따가 승리를 가지고 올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팀 삼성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구자욱 선수와 이원석 선수를 뽑아봤고, 특히나 이원석 선수 1회에 2, 4 만루인 상황에서 쓸어담는 안타를 쳐주며 팀 승리를 기선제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구자욱 선수 또한 5타수 2안타 팀의 불방망이를 이끌고 있으며 라이온스 킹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또 리드오프 우리 박해민 선수 초반에 도루 시도 실패를 했지만 3타수 2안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볼넷까지 잘 골라내면서 팀의 승리 발판을 만들었다. 야구는 무엇보다 리드오프가 어떻게 나가주냐가 관건입니다. 리드오프가 나가주고 구자욱 선수 안타 치고 여기에 피렐라 선수 5타수 2안타 깔끔했습니다. 강민호까지 안타 추가해주면서 팀 전체적으로 짜임새 있는 야구, 이게 티키타카입니다. 하위권 타선으로 이어지더라도 뭐 김상수라든가 김호재, 전반적으로 김헌곤 선수까지 안타를 생산하면서 팀의 대승을 또 한번 만들어줬습니다. 선발 에이스 뷰캐넌 가볍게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 믿고 확실하게 보는 에이스가 나왔을 때는 승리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뷰캐넌 선수 승리 가지고 왔고 바로 그 다음 주자 원태인 선수가 나섭니다. 원구롬이에요. 잘 던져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확실한 카드가 나왔을 때 승리를 가지고 가야만이 2위 자리를 지켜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LG에게 빼앗겼던 2위 자리를 찾아온 삼성, 타선이 짱짱하게 살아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다음 경기 암만 투수진이 강한 NC라고 하더라도 한번 비벼볼 만하다. 왜? 야구는 결론적으로 점수가 나야지 승리를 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반면 홈팀 NC, 자, 지난 경기에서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도 명품 투수전으로 상대가 1위 KT를 상대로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루친스키 선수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7이닝 무실점으로 승리를 가지고 왔고, 하지만 아쉬운 부분이 상대 실책으로 인해서 승리를 가지고 왔다는 겁니다. 방망이는 NC는 죽어 있습니다. 지금 뭐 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의지 선수만 4타수 2안타 확실하게 쐐기포 날려주면서 결승 안타를 쳐줬습니다. 하지만 나성범이라든가 리드오프 정전기 선수 같은 경우 답이 없어요. 나성범 선수가 굉장한 슬럼프에 빠져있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자, 나성범 선수 빠르게 좀 살아나줄 필요가 있고, 노진혁 또한 키 플레이어 선정된 이유 있죠. 노진혁 선수 뭐 번트 이런 거 안 하면 기가 막히게 잘 됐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바라는 건 노진혁의 번트가 아니라 안타입니다. 3타수 무안타 이건 아니에요. 노진혁 선수 하위권에서도 김주원 선수만 안타를 생산하고 7번 8번은 거의 식물인간 수준이었다고 봅니다. 루친스키가 아니었다고 하면은 뼈아픈 패배를 아마 당했을 거라고 보입니다. 명품 투수전에 이어서 이번에는 화력쇼를 한번 보여줘야 되는 상황. 상대는 이번엔 2위인 삼성입니다. 과연 NC가 가을 야구를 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넘어야 될 산이라고 생각이 들며 주전 메인 타석에서 안타 생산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특히나 거기에 핵심은 나성범 선수다 이렇게 생각이 들며 노진혁과 나성범의 분발이 절실한 상황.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다시 찾아온 2위의 자리, 투수진에 구멍이 있지만 그래도 타석 화력쇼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삼성. 선발이 믿을 만한 투수가 등판하면은 무조건 승리를 해야 합니다. 에이스 원구롬이 나선다. 다승 경쟁에 나서는 원구롬에게 1승을 선물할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경기 핸디 언어바는 보고 가야 된다는 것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기자 핸디 언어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G 대 기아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정팀 서울 쌍둥이 대 홈팀 기아 타이거즈와의 대결. 무엇보다 LG 같은 경우 마트 털러 들어갔다가 마트에게 탈탈탈 털렸습니다. 수갑 체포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2위 자리까지 삼성에게 결국 내주면서 팀 분위기는 다운되고 말았습니다. 더불어도 1차전은 승리로 가지고 갔지만 2차전에서 패배를 당하며 순위도 빼앗기고 말았다. 반면 기아 자존심 하나는 우리는 지켜간다. 꼴찌는 할 수 없다. 화나 너희가 꼴찌해라. 우리는 한번 고춧가루 팍팍 뿌려보겠다. 이러한 전력을 가지고 나온 것 같습니다. 고참 선수들 위주로 활약을 펼치며 결국 역전승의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두 팀 간의 대결, 과연 LG가 다시 2위 자리를 찾아올 것인가, 아니면 기아가 왜 우리를 잊었느냐, 우리도 고춧가루 역할에 나선다, 이런 활약을 한번 보여줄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선발 배재준 선수입니다. 1승 1패 방어율 4.70. 무엇보다 선발이 살짝 살짝 없어지고 있는 LG입니다. 어디로 갔는지는 알 길이 없어요. 자, 이닝 소화는요 2이닝입니다. 정상적인 선발이라고 할 수 없는 상황. 퀄리티 스타트 없고 최근 3경기에서 1패를 달성 중인 배재준 선수. 지금 타선의 지원이 오락가락하고 있는 LG입니다. 해줄 때는 해주고 못 해줄 때는 한없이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LG의 타격감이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반면 기아의 선발 투수 다카하시 선수입니다. 나카무라 아니에요 여러분, 다카하시입니다. 1승 최근 경기에서 1승 달성해주고 있으며 방어율이 0입니다. 굉장히 잘 던져주고 있어요. 이 선수가 전형적인 일본인 투수처럼 딱딱 칼제구가 정말 인상적입니다. 볼 스피드도 나쁘지 않고 변화구에 떨어지는 각 또한 굉장히 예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닝 소화 능력 5이닝 소화해주고 있고 두 경기 중 한 경기가 퀄리티 스타트입니다. 무엇보다 기아의 방망이는 고참 최형우라든가 김선빈이 이끌어주고 있고 다시 한번 외국인 터커까지 꿈틀꿈틀 꿈틀꿈틀 방망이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지금 활약 같이 한다면 터커 선수 내년에는 못 만나요가 아니라 내년에도 한번 다시 해봐요. 이 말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득점에 있어서 4.6점 대 4점으로 LG가 앞서고 있고 실점에서도 4.1점 대 5.4점으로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데이터는 LG가 앞서고 있지만 현재 순위가 2위에서 3위로 살짝 다시 떨어졌습니다. 기아의 고춧가루가 매섭게 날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LG 쉽게 볼 상대는 아니라고 생각 들며 선발에 있어서는 배재준보다는 그래도 박 기자가 봤을 때 다카하시 선수가 좀 더 유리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양팀 지난 경기를 한번 보면서 좀 더 한번 chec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LG 같은 경우 더블헤더 1차전은 기분 좋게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하지만 7회에 자 더블헤더 2차전 경기 8회에 대량 7실점을 하면서 팀 분위기는 떨어지고 말았죠. 역전당했어요. 팀 분위기 추락했습니다. 홈런 공장 공장장이 또 돌아가고 LG 같은 경우 주춤주춤한 타선 그냥 맥없이 무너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반면 기아 같은 경우 역전승이에요. 갈 길 바쁜 롯데, 가을야구 가야 하는 롯데를 상대로 해서 9회 고춧가루 제대로 한번 맛보게 해줬죠. 쐐기포를 낳으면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승리를 또 챙겨가줬고 과연 이 두 팀 LG 갈 길 아직 바쁩니다. 1위를 향해 달려나가야 됩니다. 이제 사실상 남은 경기가 20경기 정도밖에 없습니다. 과연 LG가 이러한 부분을 감수하고 추격에 나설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기아가 고춧가루를 한 번 더 뿌릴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LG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홍창기와 서건창 선수를 뽑아봤고 LG 같은 경우 리드오프 홍창기가 살아나가냐 못 나가냐에 따라서 답 있는 게임 답 없는 게임 바로 결정나는 겁니다. 자, 더블헤더 2차전 경기에서 4타수 무안타에 그치면서 팀은 패하고 말았고, 자, 서건창 선수 또한 1차전에서는 물오른 타격감을 보여줬지만 더불어도 2차전 경기에서 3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 전체적으로 터지는 선수만 터지고 있어요. 노답인 선수는 계속 노답으로 흘러가고 있고, 여기에 김현수 선수 왜 내가 안타 제조기고 국민 타자인지를 한번 또 한번 보여줬습니다. 4타수 2안타 잘해주고 있어요. 몸값에 걸맞는 활약을 해주고 있고, 다음 시즌 또 FA 가즈아 소리 한번 질러야 됩니다. 과연 지금 말들이 많아요. 김현수 같은 경우 자 150억 이상의 FA 계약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말들이 솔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하위권에 있어서 오지환 선수가 타격감이 살아나고 채은성까지 나쁘지 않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어 선수는 어디로 가는지 알 길이 없죠. 맥도날드에서 지금 햄버거 먹고 있다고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그만큼 주축 타선 외국인이 지금 나가리가 된 상황에서 국내 타자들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짜임새 있는 야구를 통해서 빠르게 다시 2위 자리를 되찾아야 되는 LG. 과연 이번 경기 기아 나가리 됐습니다. 기아 같은 경우 올 시즌 성적은 끝났어요. 이러한 팀을 상대로 해서 고춧가루를 피하면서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 것인가. 양팀 반면 기아의 키 플레이어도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최형우와 김민식 선수를 뽑아왔고, 무엇보다 최형우 선수 이렇게 되면 한 2, 3년은 야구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후반기에서 굉장히 물오른 타격감을 또 보여주고 있고, 전반기에 주춤주춤 했지만 그래도 후반기에 팀을 먹여 살리는 선수가 바로 최형우 선수입니다. 5타수 3안타 팀 내 최고 안타를 또 쳐줬고, 리드오프 최원준이라든가 유민상 선수 잘해줬어요. 특히나 유민상 선수 같은 경우 홈런포 가동해주면서 팀 승리에 일조를 했고, 하지만 아쉬운 선수 바로 누구? 민식아! 영화배우 최민식은 정말 잘하는데 왜 야구의 김민식은 답이 없는 플레이를 할까요? 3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팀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후미로 갈수록 좀 더 짜임새 있는 야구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흐름 자체는 이번 시즌은 나가리 됐지만 고춧가루 역할, 그래야 또 야구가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달아나려고 하는 자들 발목 한 번씩 딱딱 잡아줘야 그게 또 참맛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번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갈 길을 바쁜 LG를 상대로 어떠한 활약을 보여줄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기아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꼴찌할 수는 없다. 자존심을 지켜나가며 고춧가루 역할이 뭔지를 확실하게 한번 보여주고 있는 기아. 특히나 후반기에 말에 들어온 일본 에이스 다카하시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팀의 고참들이 또 화력을 이끌고 있고, 홈에서 대여 LG도 한번 잡으러 가자 소리 한번 질러봅니다. 그렇기에 기아에게 한 표를 줬고, 하지만 이러한 경기 순위권 싸움 갈 길 바쁜 LG입니다. LG 또한 쉽게 쉽게 경기를 내어주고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뭐다? 핸디 연어바 보고 가야 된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기자의 핸디 연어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